토픽 이십팔의 이 번 문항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. 지금 조건에서 x가 영보다 크고 y가 영보다 클 때 x 플러스 이와이가 일을 만족한다. 이걸 이용하여 x분의 이 플러스 y분의 일의 최소값을 구하라 하는 문제입니다. 어, 이 문제를 보고 여러분들이 일단 이 문제가 산술기하의 절대부등식을 이용해서 최소값을 구하는 문제라는 걸 먼저 알아차리셔야 되는데요. 어떤 부분에서 우리가 그걸 알아차릴 수 있을까? 그거 한번 설명하면서 일단 산술기하의 절대부등식이 어떤 것인지 한번 정리해 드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<clears throat> 산술기하 평균의 절대부등식이 무엇인가 같이 한번 살펴보시면, 일단 산술기하는 아무 상황에서나 쓸 수 있는 그런 부등식이 아닙니다. 예를 들어서 제가 어떨 때만 산술기하를 사용할 수 있냐면, 여러분들이 이 합의 최대값 또 곱의 최소값을 찾기 위해 산술기하를 쓰실 때는 반드시 여러분들이 그 계수를 비교하려고 하는 그 실수 A와 B가 양수라는 조건이 반드시 주어져야 해요. 그래서 A도 영보다 크고 B도 영보다 크다일 때, 자, A와 B의 합인 A 플러스 B가 언제나 이 루트 에이비보다 크거나 같다. 이 사실이 바로 산술기하의 절대부등식이 되는 거고요. 크거나 같다라고 했기 때문에 어떨 때 등호가 성립하는지까지 같이 알고 계셔야 되는데, 단 등호는 이 앞에 수와 뒤에 수인 A와 B가 같을 때 성립한다 라는 성질까지 기억을 해주셔야 합니다. 자, 그러면 이 문제는 보시면 지금 우리 미지수 x와 y가 둘 다 영보다 크다라는 조건이 주어져 있어요. 그래서 어, 이걸 보고 혹시 산술기하를 쓰는 문제가 아닐까? 이렇게 생각을 하셨다면, 지금 저희가 궁금한 건 x분의 이와 y분의 일의 합의 최소값이 얼마인가? 그 부분이 좀 궁금해요. 그래서 일단은 요 i와 요 i를 데리고 산술기하 공식을 한번 써보려고 해. 그래서 x분의 이 더하기 y분의 일, 이 친구는 산술기하의 절대부등식에 의해서 언제나 이 루트 앞에 거 곱하기 뒤에 거보다 크거나 같다라는 사실입니다. 근데 앞에 거에다 뒤에 걸 곱해보시면 분모끼리 곱해서 x, y분의 분자끼리 곱해서 이라는 값이 나와요. 근데 우리가 문제는 지금 뭐냐면 어, 이 값이 얼마인지를 내가 알 수 없어서 이 합의 최소값이 얼마인지를 알 수 없다라는 사실이죠. 그래서 문제를 다시 한번 살펴봤더니 x 플러스 이와이가 일이다 라는 이와 같은 조건이 주어져 있어요. 그럼 우리가 저 조건을 이용을 해서 여기 조금 정리를 하여, 그래서 우리가 요 i의 최소값을 찾아내야 된다는 건데, 일단 x 플러스 이와이가 일이라는 정보가 있으니까 x를 이번엔 앞에 친구, 이와이를 뒤에 친구로 보고 산술기하를 한번 제가 써볼까 해요. 자, 그러면 똑같이 한번 가보겠습니다. x 플러스 이와이 언제나 x도 영보다 크고 이와이도 당연히 영보다 클 것이기 때문에 이 루트 두 친구의 곱보다 크거나 같다는 거지. 근데 두 친구를 곱해봤더니 이엑스와이라는 값이 나왔어. 어? 여기 엑스와이, 우리가 구하고 싶어하는 친구의 미지수가 그대로 등장을 지금 했어요. 근데 문제에선 x 플러스 이와이가 일이다 라고 문제가 주어졌단 말이야. 그러면 얘는 언제나 뭐보다 크거나 같니? 이 루트 이엑스와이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양변에 이를 나눠줘서 이분의 일보다 크거나 같죠. 이 루트 엑스와이가, 그리고 이 루트 엑스와이도 그리고 이분의 일도 둘 다 양수기 때문에 얘가 크거나 같다는 거는 양변을 제곱해서 사분의 일보다 이엑스와이가 크거나 같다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는 거고요. 따라서 우리가 여기에서 깨달은 바, 아하, 엑스와이가 먼저 써드릴게요. 엑스와이가 작거나 같다는 거야. 언제나 뭐보다? 양변에 이분의 일 곱해서 팔분의 일보다 작거나 같다라는 사실을 알아내게 되었단 말이에요. 그럼 여기에서 우리가 이걸 조금 해석을 해보면 엑스와이의 최대값이 팔분의 일이구나 라는 사실을 우리가 얻게 되었어요. 근데 우리가 지금 궁금한 건 이 부분을 정리하여 x분의 이 그리고 y분의 일의 합의 최소값을 구하는 게 저희의 목적이에요. 그러면 엑스와이라는 친구는 지금 이 식에서 분모에 위치를 하고 있어. 그리고 수학에서는 분모가 최대가 될 때 이 값의 최소값이 등장을 할 거니까, 아하, 엑스와이가 팔분의 일이 될 때, 엑스와이가 팔분의 일이 될 때 요 이 루트 엑스와이분의 이라는 요 값의 최소값이 나오겠구나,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다는 얘기죠. 그래서 엑스와이 자리에 그대로 팔을 대입을 해보시면, 자, 이 루트 팔분의 일분의 이라는 값이 등장을 할 거고요. 팔분의 일분의 이는 팔을 이에다 곱해서 루트 십육으로 정리가 될 겁니다. 자, 루트 십육 사로 나올 거고요. 사, 이, 팔이니까 아하, 이 값의 최소값은 얼마가 되는구나? 팔이 되는구나. 따라서 우리가 찾고 있는 x분의 이 그리고 y분의 일의 합의 최소값은 팔이 되는구나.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.